안녕하세요, 보니입니다. 오늘은 신상 위주의 봄웜 섀도우 팔레트 추천 영상을 준비했어요. 이번엔 핑크핑크한 팔레트만 모아놓은 게 아니라 요즘 트렌드인 뉴트럴 톤의 팔레트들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조금만 진해도 안 어울리는 웜 톤 분들이나 핑크만 바르기 지겨운 봄웜 분들께 특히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솔직히 섀도우 퀄리티는 이젠 다 좋기 때문에 컬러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아이 메이크업 영상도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 부탁드릴게요. 컬러그램 음영창조 섀도우 팔레트 일 호 생기공식. 컬러그램 팔레트는 봄웜 라이트 분들에게 찰떡인 팔레트인데요. 핑크 코랄 메이크업을 하기에 딱 좋은 컬러 구성이에요. 특히 펄이 콕콕 박힌 세 번째 컬러가 정말 예쁘더라고요. 저거 하나만 발라도 될 정도로요. 메이크업과 같이 보여드릴게요. 핑크 베이스 컬러는 눈가에 혈색을 잡아주는 정도의 컬러예요. 밝은 핑크보다는 살구빛이라 피부에 동동 뜨지 않아서 좋았어요. 첫 번째 컬러는 톤 보정용으로 사용하기 좋고요. 근데 음영 컬러는 생각보다 은은하게 발색이 돼서 예쁘긴 하지만 삼각존을 채우기엔 조금 연한 감이 있어서 사람마다 취향마다 좋을 수도 있고 아쉬울 수도 있는 컬러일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최애 컬러, 세 번째 컬러는 살구 코랄 컬러인데 저는 색이 너무 예쁘니까 돋보이게 하고 싶어서 음영까지 다 한 다음에 마지막에 덮어주듯이 발라서 마무리하는 편이에요. 봄웜에 실패 없는 팔레트가 될 것 같아요. 진짜 왕왕 예쁨. 삐아 레디투웨어 아이 팔레트 일 호 누드 블러쉬. 누드 블러쉬는 뉴트럴 컬러 그 자체인 팔레트예요. 피부톤이 엄청 맑은 분들이나 한 듯 안 한 듯 꾸안꾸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하는 팔레트인데요. 왜냐면 컬러도 연하지만 발색도 정말 연하거든요. 이 손목 발색도 찍을 때 정말 많이 발랐어요. 하지만 그만큼 자기들끼리 잘 섞이기도 해서 일 번과 오 번 컬러를 활용해서 적절한 컬러를 만들어 쓰기에도 좋더라고요. 글리터도 엄청 예쁘고요. 두 번째 컬러는 밝은 뉴트럴 핑크 컬러라 눈가를 화사하게 밝혀주기 좋은데 막 통통 튀는 핑크는 아닙니다. 그리고 오 번 컬러는 핑크 베이스를 차분하게 눌러주는 느낌으로 아주 자연스럽게 음영을 넣어주기 좋아요. 가장 진한 음영 컬러도 이 컬러 조합에 가장 적당한 음영감을 넣을 수 있게 발색이 돼서 막 발라도 실패하지 않는 초보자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팔레트예요. 쉽게 뉴트럴한 핑크 메이크업을 즐기기 딱 좋은 팔레트. 상큼 발랄한 봄웜 말고 그윽한 봄웜 느낌을 내고 싶을 땐 이 팔레트도 추천합니다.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십이 호 웜 블렌딩. 데이지크 신상인 웜 블렌딩은 우유를 탄 듯이 부드러운 컬러감의 무펄 팔레트인데요. 따뜻한 컬러감에 누디함이 섞여서 언제든 부담없이 쓸 수 있는 팔레트로 이건 봄웜뿐만 아니라 모든 웜톤 분들이 좋아할 만한 컬러 구성이에요. 컬러 구성이나 조합도 좋은 편이라서 꾸안꾸에서 컬러감이 있는 메이크업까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어서 하나 있으면 참 좋은 팔레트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데이지크 팔레트가 약한 발색력이 아쉬울 때가 많았는데 웜 블렌딩은 아무래도 무펄의 음영 팔레트이다 보니까 봄웜이 쓰기에는 자칫하면 칙칙해지기 쉽거든요. 그래서 이번 팔레트는 맑고 은은한 발색력이 오히려 마음에 들었어요. 진한 컬러도 있어서 메이크업하기에 딱히 아쉬운 부분도 없었고요. 부드러운 라떼 느낌의 음영 메이크업을 좋아하는 봄웜분들이라면 이 팔레트로 연한 컬러부터 차곡차곡 발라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카 미들톤 컬렉터 아이섀도우 팔레트 써니. 팩트같이 동그란 감성 케이스의 라카 팔레트는 보자마자 봄웜이면 사야겠다 싶어서 바로 샀던 팔레트예요. 이름처럼 미들톤의 컬러들을 모아놓은 팔레트로 베이스부터 아이라인까지 다 끝낼 수 있는 그런 팔레트가 아닌 꽃잎처럼 은은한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을 할 수 있게 컬러 구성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음영 컬러를 노리고 만든 컬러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맑고 꽃잎 같은 수채화 스타일의 메이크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하는 팔레트입니다. 아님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든다면 음영 컬러는 따로 써도 되는 거니까요. 제가 주로 사용하는 컬러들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화사한 코랄 핑크를 베이스로 자주 사용해요. 그리고 과즙미가 낭낭한 피치 컬러를 저는 메인으로 주로 사용합니다. 사실 이거 쓰려고 이 라카 팔레트 씁니다. 그리고 이 컬러는 피치 컬러를 조금 눌러주는 정도의 음영감이라서 단독으로 써도 될 정도로 부담없는 미들톤의 음영 컬러예요. 음영 컬러가 없어도 컬러들이 중심을 잘 잡으니까 괜찮더라고요. 컬러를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팔레트가 아닌가 싶어요. 뮤드 숄 모먼트 아이섀도우 팔레트 일 호 웜 메모리. 뮤드 웜 메모리는 딱 보면 봄웜 팔레트는 아닌 것 같다 싶은데 막상 바르면 되게 예쁘고 무드 있는 컬러들이에요. 눈에 깊이감을 만들어주기 정말 좋은 컬러들이라 추천드립니다. 전체적으로 차분한 컬러감의 tone on tone 구성인데요. 웜한 베이지와 브라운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음, 삼 번 컬러는 봄웜이 쓰기엔 피부톤에 따라 칙칙해 보일 수도 있는데 나머지는 다 예쁘게 쓸 수 있는 컬러들이에요. 부들부들한 제형도 좋고 특히 글리터가 너무 예뻐요. 글리터는 입자 크기가 있어 화려하게 영롱이는 땡그리 펄과 말랑말랑한 실키 제형이라 밀착력과 표현이 너무 예쁜 글리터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는 두 번째 컬러인데요. 가볍게 할 땐 단독으로 쓸 정도로 예쁜 핑크 베이지 컬러입니다. 아쉬운 점이라면 펄날림이 좀 심하다는 거? 그래서 이 컬러는 브러쉬보단 손으로 바르는 걸 추천해요. 그리고 컬러들 간의 조합이 다 좋기 때문에 어떤 음영 컬러를 써줘도 예쁘게 어울려요. 마냥 발랄한 컬러들이 아니라서 이렇게 무펄만의 무드를 즐기기에도 너무 좋은 컬러들이고, 이렇게 글리터 하나 딱 얹어주면 좀 더 화사한 메이크업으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 메이크업은 별거 없었는데 눈의 깊이감은 장난 아니지 않나요? 진지한 봄웜이 완성되었습니다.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 오 호 뉴트럴 블러링. 웨이크메이크의 소프트 블러링 시리즈는 모든 컬러가 진짜 너무너무 잘 만든 팔레트 같아요. 이번에 나온 오 호는 뉴트럴 핑크와 브라운 구성인데요. 전체적으로 채도가 싹 빠진 뉴트럴 톤이라 톤그로 없이 언제나 예쁘게 사용 가능한 컬러가 무려 열두 개! 너무 행복하잖아요? 무펄 팔레트이지만 하이라이터 컬러와 쉬머한 베이지 컬러도 있어서 심심하지 않게 메이크업을 즐길 수 있어요. 일 번 컬러는 핑크가 살짝 있는 밝은 컬러라 눈가 주변을 밝히면서 파우더 처리하기에 좋아요. 삼 번 핑크 컬러는 단독으로 사용해도 예쁘지만 전체적인 베이스로 깔아주면 브라운 컬러로 음영을 줘도 핑크가 묻히지 않고 살아있어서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하이라이터 컬러와 쉬머 베이지 컬러는 활용도가 너무 좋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하다 보면 금방 힙팬을 볼 듯 합니다. 자, 이렇게 제가 준비한 여섯 가지 팔레트는 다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보여드린 팔레트들 어떠셨나요? 올 봄에는 트렌드에 맞게 뉴트럴한 팔레트들이 많이 나와서 사실 신상 팔레트들을 그냥 정리한 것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봄웜이 쓸만한 팔레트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발랄한 핑크만 주구장창 써서 지겨우셨던 우리 봄웜이 분들은 요런 컬러감으로 요번에 좀 더 다양한 메이크업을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도 또 놀러와주세요. 안녕!